이거 여기다 놓지.
로시, 로시올리에 왔습니다. 메뉴판을 보겠습니다. 아, 파스타.
상큼한 냄새가 나네.
음, 이게 이제 해산물이랑 아,
This is a little starter for you. It's buffalo ricotta cheese and giardiniera.
부라타 치즈라고?
음, 음, 같이
Thank you.
로시올리 가장 오고 싶었던 식당 중에 하나입니다.
스타터로 뭘 주셨나요?
부라타 치즈에 토마토 올린 걸 줬습니다.
그리고 스타터로 사 유로짜리 빵입니다.
이야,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를 글라스 와인으로 마실 수 있다니요. 계란 후라이 두 개, 타르타르.
타르타르.
자기가 stop해, 알았지? 내가 stop해?
응.
알았어.
자기가 하고 싶은 만큼 해. 과연 얼마나 많이 하는지 볼게.
네, 알았어. 화이트
와, 이렇게 생겼어.
트러플 향.
나?
향 엄청나.
안 나. 오, 난다.
Call me stop, huh?
응?
와.
오케이. Thank you.
Is eight gram enough, okay?
eight gram?
Eight and a half.
아, eight and a half. 오케이. 굉장히 부드럽지.
아니, 뭔가 레몬 향이 나. 이게 그 올리브유의 맛인 것 같아. 왜, 어떤데?
음. 음, 화이트 트러플이구나.
음, 상큼해. 뭔가.
근데 뭔가 이게 계란이랑 먹을 때 뭔가 맛이 묻히는 느낌인데.
맛이 묻힌다고? 트러플의 맛이? 안 좋은 거 아니야?
향이 확 올라와?
애초에 맛이 안 나.
맛 자체가 안 난다고?
먹어봐, 먹어봐. 맛이 하나도 안 나. 나 그냥 이거 한 번에 먹는다. 두툼하게 먹고 싶어. 아니다, 오바다. 이거 입에 안 들어가.
음, 파스타가 부드러워.
맛있지?
음.
뭔가 되게 올리브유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
트러플이 생각보다
향이 안 나. 맛이 안 나지?
아, 굉장히 지배적인 맛이 나야 되는데 뭔가 묻혀 맛이.
약한, 약한 트러플인가? 근데 올리브 향이 너무 좋다.
올리브유랑 후추 향도 되게 나는 좋은 향이야.
후추? 후추 향이 나?
아니, 올리브유 향 안 나?
응,
풀향 말하는 거지.
응.
풀향.
풀도 그렇고 약간, 약간 레몬같이 약간 그런
어.
싱그러운 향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뭐였지, 샘이야? 이름이 뭐였지? 이게 진짜 로마에서 먹는 찐 까르보나라.
나 수저, 수저는 없나?
여긴 수저 없어. 약간 미국식이야.
난 수저가 필요해.
아, 맛있겠다.
어, 모양의?
음,
어, 얘는 면이 엄청 두툼하다.
알덴테.
어, 이거 면 찍어야겠다.
많이 찍어.
면이 엄청 두툼한 까르보나라.
음, 라고 파스타. 되게 소스 잘 먹었어. 음,
와, 이거 진짜 치즈하다.
이거 되게 치즈야. 이거 먹어봐. 어때, 어때? 어떤데?
어, 진짜.
짜? 치즈의 짠맛과
나 이 비밀이야 말 못 믿겠어.
이게, 이게 관찰레라는 햄을 넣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없다. 아니, 너 뭐, 먹어봐, 먹어봐.
이걸 말이야? 아니, 이탈리아 사람들은 이게 안 짤까?
<laughs>
짜! 진짜 안 짜다고 느낄까 이걸?
약간 우리 모든 음식이 맵고 짜잖아. 근데 그걸 짠 게 잘 못 느끼잖아.
그게 아니라 얘는 그냥 직관적으로 짜잖아. 와인 안 마실 수가 없다.
약간, 약간 치즈의 짠맛과 이런 salty한 건 좀 다르지 않을까?
이게 치즈의 짠맛이야 그러면?
그렇지, 이건 치즈의 짠맛이지. 그거랑 관찰레라는 이 햄 자체의 짠맛. 짜? 야, 이것도, 이것도 치즈 때문에 짠 거야.
어. 아니 과연 그럴까? 짜! 난 집에 가서 누룽지 먹고 싶어. 김치도 필요 없어. 그냥 누룽지. 융숭융숭한 거. 그런 거 하나 먹고 싶다.
아, 진짜 웃겨.
저희 우리 저녁으로 누룽지 먹자. 괜찮지?
과일이랑.
어, 과일 사가자. 이따가 마트에서.
어. 어.
어, 나 누룽지 지금 딱 조합된다. 숭늉, 숭늉.
아, 그래서 빵이 <laughs> 있나 보다. 짜.
그냥 무슨 맛을 느껴야 될지 잘 모르겠어.
이거는 진짜 토마토의 깊은 향이 느껴져.
어?
짠맛을 제외하면. 진짜.
짠맛이 제외가 돼? 물을 먹는 김치. 벌컥벌컥 물을 마신다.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별로입니다.
야, 판테온에 왔습니다. 진짜 한 천년 돼 보입니다. 뭘까요?
판테온이 뭔지 알려줄까?
어, 그냥 막 예전 신전들 아니야?
로마의 만신전.
모든 신들 다 모아둔 데야.
모든을 뜻하는 판, 신을 뜻하는 테온. 그래서 모든 신들을 위한 신전.
야, 완전 우상들이구만. 우상 가득하구만. 자, 됐다. 이걸로 충분하다. 아, 스페인 광장에 왔어요. 여기는 스페인 계단입니다.
관광객 많네. 아, 여기 경찰이 많아서 그 사람들이 많이 없어졌대.
어, 좋다.
어.
그래, 잘하고 있어.
그거, 근데 경, 아, 아, 담배 펴.
어? 담배도, 아니, 담배래. 경찰도 사람인데, 어, 건축물이 대단한 거네. 다른 것보다.
그러니까 저기, 저거 항아리도 하나하나.
아, 진짜. 야.
어, 말이 빠졌다.
하지만,
저기.
그 말이 빠졌어요.
가운데서만.
콜로세움에 왔습니다. 여기는 콜로세움 뒤편의 모습입니다.
이거는 무슨 문일까?
이거요? 개선문이죠.
예?
이탈리아에 개선문이 없다는 편견은 버리셔야죠.
네. 신나시나 보다.
자, 콜로세움.
어, 콘, 어, 맞아. 콘스탄티누스 개선문.
아, 맞아?
<laughs> 게이드.
어, 맞답니다. 콘스탄티누스 개선문이라고 합니다.
조각된 거 좀 봐봐. 여기 이렇게.
어? 제일 명당을 철조망을 쳐놨네.